자, 최단 경로의 수인데 최단 경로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갈 수가 있어. 응?
네.
이런 도로망이 있대. 자, 여기서 출발을 해서 자, 요즘까지 다 이거 이어진 거다. 여기서 출발해서 B까지 가는 방법 경로의 수를 구하래.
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걸 다 선을 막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이렇게 세는 게 아니고, 응?
음.
세는 게 아니고, 응? 어떤 방법이 있냐면, 만약에 이런 경로가 있다고 해봐. 응?
네.
근데 이 경로는 오른쪽으로 가는 걸 A라고 하고, 그래서 오른쪽 방향으로 항상 가는 거를 A라고 하고, 응? 내려가는 걸 B라고 한다면은 이 빨간 경로는 A 두 번, B 한 번, A 한 번, B 이렇게 해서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간 거지.
네. 네.
얘가 하나 더 해볼까? 자, 이런 게 있대. 그럼 이건 뭐지?
B 한 번,
B 한 번,
A, A,
A 세 번.
A 세 번, B 한 번.
A, B.
그리고 이런 것들을 써 나가는 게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가는 경로의 수하고 똑같겠지.
네.
네.
그럼 이런 것들을 써 나가는 건 결국 A를 몇 번 써야 돼?
세 번.
A를 세 번 쓰고 B는 두 번 쓰는 거잖아.
두 번.
이거 줄 세우는 게 결국 경로의 수란 말이야.
네.
아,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지.
네.
그래서 5팩을 뭘로 나눠줘?
네. 2팩 곱하기 3팩.
3팩, 2팩을. 그래서 10가지 나온다고? 응?
네.
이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은 넘버링이야. 숫자를 써나가면서 하는 방법. 응?
네.
근데 숫자를 써나가면서 하는 방법도 반드시 알아야 돼. 숫자를 써나가면서 하는 방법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아.
네.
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잘 들어. 몇 번 설명하게 만들지 말고 잘 들어.
네.
알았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뺑글뺑글 돌다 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왜? 최단거리가 아니지. 뺑글뺑글 돌다 갈 수 있으면은 경우의 수는 무한대야.
네.
네.
그래서 뺑글뺑글 돌다가 막 자기 마음대로 뺑글뺑글 돌다 가면 경우의 수가 무한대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다 최단거리 문제란 말이야.
네. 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요로 오는 방법과 요로 오는 방법이 있지.
네.
거기다 1, 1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
음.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잖아.
네.
응? 아씨, 그림이 왜 이래? 또 이러네. 여기서 여기로 오는 방법은 다 한 가지씩 있단 말이야. 여기서 1, 1, 1인 거 알겠어?
네.
여기서 여기로 오는 방법, 여기서 여기로 오는 방법, 여기서 여기로 오는 방법이 다 한 가지잖아.
네.
근데 여기로 오는 방법은 몇 가지야?
두 개.
두 가지란 말이야.
예. 요, 요로 오는 게 왜 한 가지예요?
여기서 올 수 있고, 여기서 오는 게 여기로 가는 거 하나밖에 더 있어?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건 안 된다고. 최단거리가 아니니까.
아,
어?
네.
이렇게 하면 돌아가는 거야.
네.
너 혹시 집에 빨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가?
아니요.
아니지, 그건. 어?
네.
그 여기까지 온 거 한 가지밖에 없어. 이렇게 쭉 오는 거.
네.
여기까지 오는 것도 쭉 일로 오는 거 한 가지밖에 없다고.
한 가지. 아, 네.
한 가지밖에 없어. 근데 여기로 오는 건 두 가지지. 왜 이쪽에서 올 수도 있고 이쪽에서 수도 있고, 그렇지.
네.
여기까지 오는 건 몇 가지일까?
두 가지.
땡.
세 가지.
왜 세 가지지? 일로 올 수 있고 일로 올 수 있잖아. 근데 여기까지 오는 게 이미 두 가지잖아.
음, 네.
네.
그러니까 요 2랑 1이랑 어떻게 주면 돼?
더요.
더해주면 돼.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
네 개요.
세 가지야. 여기로 오는 방법이 있고 여기로 오는 방법이 있잖아.
이- 여기서 이렇게 거쳐오는 건 안 더해요.
뭐?
여기 1, 1 더하기 1 더하기 2 해서 4 나오잖아요.
아니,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한 가지라니까.
아, 네.
이건 더하면 안 돼.
네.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한 가지인데, 그럼 여기 1 더하기 2라면 여기 두 가지란 얘기야?
아,
이것까지 더하면 안 돼. 여기서 오는 방법 여기서 하면 돼. 얘하고 얘만 더하면 된다고.
네.
이거 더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도 한 가지니까 여기 몇 가지? 그래서 세 가지야.
세 개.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여기로 오고 여기로 올 수 있지.
네.
그럼 몇 가지야?
네 가지.
네 개.
여기는
세 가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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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 올 수 있고 일로 올 수 있잖아.
네 가지.
일로 올 수 있고 일로 올 수 있잖아.
여섯 개.
얘랑 얘랑 어떻게 하면 돼?
더해요.
더해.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여기는
10개.
여기까지.
모르겠어요.
줄여. 여기서 출발했어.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두 가지지.
두 가지.
이게 1, 1, 1 쓰는 거야. 여기까지 오는 방법은?
이거 쭉 내려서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오는 거 세 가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된다고. 너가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게 바로 이 두 가지잖아.
아,
너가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거 두 가지라며.
네,
여기 이 두 가지 써놨잖아. 이게 2라고. 이렇게.
네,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오는 거 두 가지 써놨잖아.
네.
여기서 일로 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기로 오는 거 여기로 오는 거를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돼?
더해요.
더해 나가면 된다고. 그럼 여기로 오는 건 일로 오는 거 일로 오는 거 더해주면 되는 거. 화살표 끝에 수를 더하면 된다고.
세 가지.
이렇게. 여기로 올 수 있고 여기로 올 수 있지. 그럼 화살표 끝에 있는 두 개를 더하면 된다고.
네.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된다고.
아, 네,
알겠냐고? 진짜?
네,
좀 많이 해보자. 자, 이번에 여기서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간대. 그럼 1, 1, 1, 1, 1 이렇게 써놓으면 돼. 왜 이쪽에서 올라가는 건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한 건.
네, 네.
여기 몇 가지?
두 개.
여기는,
세 개.
여기는,
네 개.
여기는,
세 개,
여기는,
네 개,
여기는,
여섯 개.
여기는,
10개,
여기는,
저, 네.
10개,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고.
10개.
근데 이건 쉬워서 시험에 잘 안 나와. 근데 기본은 얘란 말이야. 음? 이번에 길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가야 돼. 근데 여기 길이 끊겼대. 사고가 나서 못 가, 일로.
네.
오케이?
네.
응? 여기도 못 가. 이때 경로의 수를 구하래. 어떻게 1, 1, 1, 1, 1 써놓으면 돼, 이렇게.
네.
여기 몇 가지?
한 개.
두 가지.
아, 저기만 못 가.
여기까지 올 수 있어.
네.
여기 두 가지지. 그치? 여기 몇 가지?
세 개,
세 가지. 여기는 몇 가지? 여기 문제인데. 여기, 여기. 아, 여기부터 해야지. 여기 몇 가지?
두 개.
한 가지지. 여기서 일로는 한 가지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로 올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요 지점으로 올 수 있는 건 요 방향밖에 없다고.
음, 네.
여기 길 끊겼으니까. 근데 여기 뒤에 뭐 있어?
음, 1.
이랬지. 이렇게 오는 건 돼, 안 돼?
안 돼.
이건 뺑 돌아오는 거잖아. 거꾸로 오는 거잖아.
어, 네.
최단거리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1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기.
네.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여기 몇 가지?
두 가지.
여기 몇 가지?
거기요.
네 가지?
네 가지. 왜? 여기로 올 수 있고, 여기로 올 수 있는데 여기 한 가지였고, 세 가지였으니까 여기는 네 가지.
아, 네.
오케이? 여기 몇 가지?
여섯 가지.
여기 몇 가지?
거기요.
다섯 개?
그렇지, 다섯 개. 일로 올 수 있고, 일로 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몇 가지?
11개.
11가지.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는 거지. 응?
음,
네 가지. 한 가지. 아,
저기 이 문제에서는 A에서 출발해서 C 지점을 거쳐서 B까지 가래. 무조건 이 지점을 건너, 이런 식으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최단거리가 아니잖아.
아니에요.
그래서 A에서부터 C까지 오는 방법은 같은 것이 있는 순위를 해주면 A 두 개하고 B 두 개를 줄 세우는 거지.
네.
오케이?
네.
A에서부터 C까지 오는 방법은 A 두 개하고 B 두 개를 줄 세우는 거야.
네.
그래서 4팩을 뭐로 놔주면 돼? 2팩, 2팩으로 놔주면 돼. 알았어?
네.
어? 그럼 몇 나와? 나오겠지 뭐. 근데 이거를 넘버링을 해도 된다고. 여기 숫자 쓰는 걸 넘버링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여기가 2가 되겠고, 여기는 얼마?
3.
3, 이게 얼마?
3, 6,
여기는? 근데 여기서부터 이 모양이나 이 모양이나 똑같잖아.
네.
거기,
그럼 여기서 다시 출발해도 몇 개? 6가지일 거 아니야.
네.
여기도 6가지. 6 곱하기 6 해서 얼마?
36.
36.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된다는 스토리야.
음,
오케이?
네.
자, 이게 뭐야? 도로망을 이렇게 헷갈리니까 이렇게 선을 그어, 이렇게 선을 그어서 해. 선을. 그래서 넘버링을 하든가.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간다는 거지?
네.
오케이?